안녕하세요. 여기는 삼식이원단 그리고 해피단동 TV. 이번 시간에는 방수원단을 이용해서 아동 판초 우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laughs> 넘어가요! 방수천 넉넉하게 한마반. 방수원단은 삼식이원단의 new 신상 원단. 다른 방수원단과 달리 얇고 가볍고 코팅면이 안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PVC 원단 3분의 1마 그리고 T단추를 준비해 주세요. 넘어가요! 자, 아동 판초우비 패턴을 한번 떠볼게요. 부직포 패턴지를 위에 올려 놓으시고 여기 보이는 선을 따라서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도안에 보이는 선을 그대로 따라서 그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이런 선들 따라서 그려 놓으시고, 요거는 골선이라고 합니다. 골선은 원단을 반을 접어 놓은 상태에서 재단을 하는 건데 이따가 원단을 자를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시고 식서 방향 이거는 반드시 체크를 해주세요. 요거 그리고 뒷판이라는 표시도 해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이거를 그리는 게 아니고 얘를 움직여줘서 따로 또 그리시면 되세요. 단축구멍 위치도 체크해 놓으시고, 여기에는 지금 안단이 들어가 있지만 표시가 되어 있지만 저희는 안단을 하지 않고 홀겹으로 만들 거라서 안단은 체크를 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T단추 위치도 체크해 놓으시고 식서 방향도 체크할게요. 그리고 앞판과 뒷판을 그렸으니까 모자 패턴도 뜰게요. 모자의 식서 방향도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옆목점 맞춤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체크를 해 놓으시면 몸판이랑 모자를 연결하실 때 좀 더 편하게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 고정 부분이 여기 체크가 되어 있어요. 얘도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귀도 귀여운 귀가 들어가네요. 애들이 좋아하겠어. 다트도 그려놓고. 여기 이 우비에는 모자에 챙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챙 부분도 골선 표시해주고 이렇게 다 그리셨으면 이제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넘어가요! 자를게요!
Tonight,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
넘어가요! 자, 뒷판 재단할 때는 원단을 접어서 재단을 해줄 거예요. 뒷판에는 보시면 이렇게 골선이 있기 때문에 원단을 이렇게 접어서 골선을 맞춰주세요. 중심을. 시접 1cm로 이어서 잘라줄게요. 사방 1cm로 해가지고 이젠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United we stand.
그리고 여기 접히는 단추 위치랑 단추 구멍도 체크를 해줍니다. 다다다다다. 넘어가요!
Tonight, my heart's beating just for you. I'm dancing right here just for you. Make me
모자의 목 옆점 체크하고 귀 위치도 체크할게요.
feel.
귀도 짜잔! 넘어가요! 밑단에는 인바이어스로 마감을 할게요. 바이어스 방향으로 3cm 폭으로 잘라주세요. 넘어가요! 자, 이제 모자 챙도 잘라줄게요.
United we stand.
Together. We'll make it
따단. 4cm 바이어스 감 조금.
ours for the taking, if only for tonight.
넘어가요! 자, 이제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 보겠어요. 넘어가요!